가수 이용의 친구 딸 주례. 지금 가운데 서 있는 이준용이란 친구의 딸이 결혼식을 한다고 연락을 해줬습니다. 자, 이때 저도 요때 어렸었지만 이준용 군도 그 당시에 저하고 같은 시절에 저는 바람이리요 떴고 이준용 군은 이렇게 복음성가 부르면서 노래도 참 잘했죠. 네, 종로가에 있는 기독교 방송에서 피디를 시작을 하면서 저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갈라졌어요. 저는 계속 아, 조영남 씨 공개 방송을 많이 했다고 늘 자랑을 하곤 했던 이준용 군. 이준용 군의 딸이 어, 결혼한다 하는 청첩을 저한테 해서 아, 좋다. 그러면 어, 그 딸, 나도 참 좋아하는 이쁜 딸이 결혼식 한다니까 좋다. 내가 그러면 어, 주례를 봐주마 하고 자원을 해서 어, 예식장으로 가서 에, 주례사를 이제 에, 주례 대기실에서 연습을 합니다. 아무래도 긴장이 돼서 계속 연습을 하고 있죠. 그러니 친구로서, 동반자로서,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동반자로서 이렇게 돼서 평생 친구로 가는 그런 식으로 살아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신부는요 거꾸로예요. 신부는 지금이 이런 이십일 세기 시대지만 그렇지만 어, 옛날 조선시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신랑을 이렇게 많이 어, 용기를 주고 그랬으면 떠받쳐주고 이렇게 되면은 신랑은 집에서 왕이 되면 바깥에서도 왕으로 살 수 있거든요. 성혼선언과 혼인서약을 어, 다시 한번 연습을 하고 이제 예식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잠시 후 신랑 권성현 군과 신부 이다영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하셔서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잊혀진 계절에 우리가 사랑한 영원한 가수왕 시월이 가장 바쁘신 이용 주례 선생님이 도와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맞이해 주십시오. 신부 입장. 자, 이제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소중한 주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례를 맡게 될 어, 가수 이용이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하고 사십 년 이상 이 친구가, 어, 사실은 방송으로 따지면 케이비에스에서는 따지면 한 부사장급까지 올라간, 어, 교통방송의 본부장, 어, 전체 본부장, 열두 개 지국의 전체 본부장을 했던 그런, 어, 신부의 아버지. 지금 이 결혼식은 두 사랑만이 아니라 두 가족이 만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말씀 한 말씀 드리는 게, 이 저 대학에 있는 말씀 중에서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는 말 들어봤죠? 어, 수신, 몸을 닦고 제가, 어, 가정을 잘 이루고, 그러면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어, 그렇게 되면 치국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평천하를 하게 된다, 이런 말인데, 그 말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딱 맞는 그런 말이라서, 신부를 어떻게 대해야 되냐면, 옛날에는 그 군림했어요, 남자가. 남자가 군림했었는데 이제 거의 동격으로 친구같이 그대로 가는 거, 그걸 마음속에 좀 넣어줬으면 좋겠고, 그 거꾸로 또 신부는 됐다 이게 아니라 거꾸로 내가 이제 조선시대 우리 낭군님을 모시듯이 한번 모셔보자. 왜? 자기 신랑, 자기 집안에서 왕으로 대해주지 도저여도 밖에 나가면 왕이 안 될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집안에서는 우리 신랑을 왕으로 좀 대해주자. 그래서 밖에 나가서 지금 하는 그 플라스틱 사업도 지금 굉장히 잘 된다고 그러는데, 이제 더 잘 돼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케미칼 쪽에서는 일 위를 한번 만들어자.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우정은 이름이여, 나의 사랑은 아름이여. 노라. 정연아, 다영아, 아빠 엄마가 너희를 사랑하고 축복한다.
와.
어,
LEE YONG TV, LEE YONG TV.